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워보드 리버시 체스 보드게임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두뇌 발달 게임을 48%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바둑, 체스, 윷놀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데이닷 고급 소나무 자석 체스는 휴대성을 높인 수공예 작품입니다. 11% 할인된 가격으로 소나무 원목의 따뜻함과 정교한 상판 조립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퀸 2개를 포함한 구성으로 더욱 풍성한 체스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5cm 벧엘스포츠 장기판과 장기알 세트로 즐거운 장기 게임을 시작하세요. 다리 포함으로 더욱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튼튼하고 멋진 장기판으로 승리의 기쁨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탁월한 체스 실력 향상을 위한 절호의 기회. 26% 할인된 가격으로 전문 체스 시계를 만나보세요. 경쟁 시간 측정 기능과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휴대와 보관이 편리한 투칸 접이식 자석 바둑 세트. 혼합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하고 35% 할인된 8,900원에 만나보세요. 13,800원 가치의 바둑 세트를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